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믿음 드러나는 어두운 광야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늘 인도하시네. 내 마음 낮아지는 내 마른 광야 만나와 메추라기로 늘 채워주시네. 내 모든 삶 이끄시는 하나님, 내 모든 길 순종으로 따르리. 내 모든 삶 붙드시는 하나님, 내 모든 길 의지하며 걸으리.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보게 되리 지켜주시는 주의 은혜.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알게 되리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아버지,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사 그 귀하신 아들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도 깨닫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와 어떤 관계인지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생활 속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양진모 전도사님과 사모님, 아기도 축복해 주시고 말씀 전해주실 때 하나님 말씀이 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많은 친구들이나 그 가족들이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잘 이겨나가고 회복되도록 도와주세요. 세상 사람들은 돈을 자랑하고 집을 자랑하고 차를 자랑하지만 저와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의 주인공이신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세요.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나요? 우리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는 출애굽 사건을 2년에서 40년으로 만들게 한 그 결정적인 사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1년 정도 시내산 근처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성막을 짓고 신앙 훈련을 하고 난 뒤 출발하기 전에 백성의 숫자를 세며 정비하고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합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을 중심으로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둘러싸고 구름 기둥을 따라 행진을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스라엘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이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시험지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패스하면 광야 생활은 여기서 마치게 되는 거지만 실패하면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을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믿음 테스트에 당당하게 통과했을까요? 여러분, 슬프게도 이스라엘은 그 과목에 F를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통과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시험을 안 보죠. 수행평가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학생이 되면 그때서야 시험을 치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점수에 따라 좋은 학교에 진학하기도 하고 그렇지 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대학교는 어떨까요? 시험을 보고 성적이 F를 받게 되면 그 과목을 다시 공부를 해야 합니다. 통과할 때까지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슬프게도 F를 받고 재수강을 해야 할 형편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재수강을 하면, 대학에서 재수강을 하면 보통 그 다음에 통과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재수강 기간이 무려 38년이었습니다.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믿음 테스트에 F를 받은 것일까요? 여기 이것에 대한 힌트가 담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이 도착한 가데스 바네아는 가나안 땅의 입구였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웬일인지 백성들이 그 앞에서 엉엉 울고 있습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 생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각 지파의 대표 한 명씩 뽑아 총 12 정탐꾼을 뽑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40일 동안 가나안 땅에 어떤 민족이 사는지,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산이 높은지 낮은지, 무슨 열매가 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말이죠. 우리도 코로나 이전에는 여행을 자주 멀리 다녔잖아요. 해외로 막 다녔잖아요. 그때마다 우리는 그냥 떠나는 것이 아니고 숙소를 어디로 할지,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볼지 대충이라도 계획이라는 것을 세우고 가잖아요. 여러분, 그것처럼 이스라엘 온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땅을 정탐하는 것은 너무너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모세의 명령에 각 지파에서는 지파를 대표하여 땅을 정탐한 용감한 사람들을 한 명씩 뽑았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그 땅을 잘 정탐하고 그 땅의 과실을 가져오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오랜 세월 노예로 고통받던 그들은 이제 정탐꾼이 돌아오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그 땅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바로 눈앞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기대는 정탐꾼들이 돌아오자 맥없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40일 정탐한 후에 정탐꾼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보고를 하는데 그중 10명의 정탐꾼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그곳은 정말 비옥하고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포도와 무화과를 보십시오. 정말이지 달고 맛있으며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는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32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보고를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성경은 온 회중이 소리를 지르면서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했다, 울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울다 울다 모세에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심지어 그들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옷을 찢으면서 부르짖습니다. 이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본 이 땅은 정말로 아름답고 실과도 맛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당연히 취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신은 그들을 버렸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요. 이 둘, 갈렙과 여호수아의 주장을 한번 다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열 정탐꾼 보고서는 우리는 가나안 땅 취할 수 없다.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다. 그 땅 거인은 강하고 거인 같은 자들이며 그들이 보기에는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리고 갈렙과 여호수아의 보고서는 가나안 땅을 능히 취할 수 있다. 가나안 백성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가나안 땅은 아름답고 각종 실과가 풍성한 땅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들의 밥이다 라고요. 이 둘의 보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보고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주님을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갈렙과 여호수아 말고는 아무도 그들이 원하고 바라는 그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탐한 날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여 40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 땅, 가나안 땅 거민이 무서워 도망하려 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너희 어린 자녀들만이 이 땅을 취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결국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믿음 없는 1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울고불고하며 모세를 향해 돌을 던지려고 했던 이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제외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땅, 약속하신 그 땅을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민주주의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다수의 말, 많은 사람들의 말이 옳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다수의 의견이 맞는 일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결론이 나지 않으면 다수결의 원칙을 적용하자고 합니다. 투표로 결정하자고 합니다. 이것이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믿음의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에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지 않고 믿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말씀하셨으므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지만 10명의 정탐꾼과 그 말에 흔들린 수많은 사람들은 믿음의 안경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현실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선동하는 이들의 말에 휩쓸려 흔들리고 불만과 불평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에게까지 반역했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결국 38년 동안 가데스 바네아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바란 광야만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어려움을 만났을 때 무엇이라고 말할 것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 앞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특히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눈을 떠 진실을 보라고 현실을 보라고 직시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맞다. 어려운 상황, 어려운 현실 있다. 하지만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라는 것을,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앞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또 지켜주심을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심을 기억하는 사람이 되길, 그런 소년부가 되길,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전도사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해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말씀. 아멘.